의사일정 제이 항 십이 구 이태원 참사 피해자 권리 보장과 진상규명 및 재발 방지를 위한 특별법안을 상정합니다. 그러면 행정안전위원회의 김교흥 위원장 나오셔서 심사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존경하는 국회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행정안전위원회 김교흥 위원장입니다. 윤재옥 의원과 홍익표 의원이 공동으로 대표 발의하고 아, 우리 행정안전위원회가 의결한 십이 구 이태원 참사 피해자 권리보장과 진상규명 및 재발방지를 위한 특별법안에 대해서 심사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제정하는 국회가 지난 일월 구일에 의결한 당초 법률안에서 세 가지 사항을 수정하여 다시 발의된 것입니다. 오늘이 이태원 참사가 발생한 지 오백오십이 일째 되는 날인데, 아, 이제야 여야 합의로 법안을 처리하게 되어서 유가족 여러분께 소관 상임위원장으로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을 아, 드립니다. 아, 지금에 오기까지 유가족 여러분의 많은 양보가 있었기 때문에 여야가 합의에 다다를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아, 감사의 말씀도 드립니다. 법률안의 주요 변경 내용을 말씀드리면, 첫째, 조사위원회 위원 정수를 열한 명에서 아홉 명으로 줄이고 국회의장이 추천하는 위원 한 명을 교섭단체와 협의하여 추천하도록 하였습니다. 둘째, 조사위원회가 수사기록이나 조사기록을 열람하여 조사할 수 있는 대상에 불송치된 사건과 수사 중지된 사건을 제외하였습니다. 셋째, 조사위원회 자료 제출 요구에 불응한 자에 대한 영장 청구 의뢰 권한을 삭제하였습니다. 여러 단계에 걸친 심사와 여야 협의 과정에서 최초로 발의됐던 내용에 비하면 적지 않은 부분이 변경되었지만 유가족과 피해자의 눈물을 닦아드리는 데는 여야가 따로 있을 수 없다는 것을 제이십일 대 국회가 국민 여러분께 보여드리게 되어서 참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 부디 이 법률안을 통해 이태원 참사에 대한 진상이 명명백백하게 규명되어 지위고하를 막론한 모든 이들의 책임을 확인하는 동시에 이러한 형사적 책임을 넘어선 참사의 구조적 원인을 밝혀내고 철저한 재발방지 대책을 수립함으로써 더 따뜻하고 안전한 사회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희망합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단말기의 회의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밤하늘의 별이 된 우리 아이들의 안식을 기원하며 이상으로 심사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교흥 위원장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십이 구 이태원 참사 피해자 권리 보장과 진상규명 및 재발 방지를 위한 특별법안을 의결하도록 하겠습니다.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다 하셨습니까? 그러면 투표를 마치겠습니다. 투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재석 이백오십구 인 중 찬성 이백오십육 인, 기권 삼 인으로서 십이 구 이태원 참사 피해자 권리 보장과 진상규명 및 재발 방지를 위한 특별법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